백송은 나무 껍질이 넓은 조각으로 벗겨지며 흰색을 나타내므로 백송 또는 백골송이라고도 합니다. 중국이 원산지로서 우리나라에는 일찍 들어왔으나 백송은 어릴 때의 자람이 느리고 번식력이 약해서 현재 남아있는 백송의 수가 매우 적다고 합니다. 그래서 백송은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경우가 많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송포의 백송은 천연기념물 제60호이며 개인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나무의 모습은 옆에서 보면 가지와 잎이 부채를 넓게 펴놓은 것처럼 보이며 다른 백송들에 비해서 나무 껍질이 하얗지는 않은 편입니다. 이 나무의 유래는 두 가지로 알려져 있는데요. 하나는 조선 선조 임금 때 유하겸이라는 사람이 중국 사람에게 백송 두 그루를 받았는데 그중 한 그루를 이 마을에 살고 있던 사람에게 준 것이라는 이야기와 조선 세종 임금 때 김종서 장군과 함께 북쪽에서 근무하던 최수원 장군이 고향에 오는 길에 가져다 심은 것이라고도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중국에서 온 나무라고 하여서 이 나무를 당송이라고 부르기도 했답니다. 우리나라에서의 백송은 흔히 볼 수 없는 희귀한 소나무이며 역사적, 문화적 자료로서의 가치가 높아 천연기념물로 지정, 보호하고 있습니다.